학교 폭력 의혹으로 긴 공백에 들어갔던 배우 박혜수, 그녀가 드디어 에스엔에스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대중은 환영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논란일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다양한 셀럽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박혜수는 이천이십일 년 학창시절 동급생들을 괴롭혔다는 학폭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당시 소속사와 본인은 혐의를 전면 부인했지만 여론은 차갑게 식어버렸죠. 그 결과 출연작 방송이 취소되고 연예계 활동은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그리고 약 삼에서 사 년 모든 공식 활동을 끊고 침묵하던 박혜수가 최근 에스엔에스에 근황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환한 미소와 함께 남긴 짧은 글, 조금씩 다시 시작해보려 한다. 단 한 문장이었지만 팬들과 네티즌들의 반응은 즉각 갈렸습니다. 일부는 시간이 충분했다, 이제는 응원하겠다는 반응, 반면 다른 이들은 피해자 입장이 확인되지 않았는데 벌써 복귀 수순이냐라며 여전히 냉소적이었습니다. 그녀가 직접 해명하지 않은 과거의 그림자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학교 폭력 의혹이라는 낙인, 그리고 사 년 만에 복귀 시그널. 박혜수는 과연 여론의 벽을 넘어 다시 배우로 설 수 있을까요? 시선은 그녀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